5원의 의미, 정종연. 초등 교과서 공급일을 하는 내 사업장에는 종이박스가 조금 나온다. 이것을 모아 내팔 수도 있지만 매일 작업장에 들려 박스를 수거해가는 80대 할아버지를 위해 주고 있다. 그는 매일같이 다니면서 하루 몇천 원 수입을 올린다고 한다. 그에게 조금이나마 도움과 기쁨을 주고 싶은 마음에서 차곡차곡 쌓아놓고 기다리는 일상이 되었다. 어쩌다 오시지 않으면 혹시나 아프시나 어디 다치셨나 괜한 걱정이 앞선다. 사는 것이 사람과의 관계인데 요즘 유행하는 코로나19 창궐로 그의 삶의 현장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 또한 걱정이다. 나는 살아온 그의 삶을 알 수 없지만 폐지를 주어야 삶을 이어갈 수 있는 현상이다. 그런 그가 얼마 전 고맙다고 맥주 한 병과 비스킷 과자를 사오셨다. 소소하지만 리어카 한 대분 폐지를 팔아서 사야 되는 거금인데 나에게 마음을 표한 것이다. 오는 정 가는 정이 이것인가. 세상에서 가장 값지고 귀한 마음을 본 것이다. 심지어 그는 나의 작업장에서 100m 거리에 자원 재활용 물건을 사주는 곳이 있지만 폐지 가격 킬로당 5원 더 주는 곳으로 싣고 1.5km 거리까지 리어카를 끌고 간다. 그에게 5원은 생명의 돈인 것이다. 5원의 가치가 이렇게 크구나 하는 것을 느끼면서 이렇게 번 돈으로 맥주를 사온 것이다. 5원 더 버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데 돈 많은 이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닐지 모르지만 그에게는 삶이요 가족의 생명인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니 허투루 돈을 쓸 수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 가장 가치 있는 의미를 일깨워준 그 할아버지가 무지 고맙게 느껴진다.
나는 박스를 내어주고서 소중한 가치를 얻고 그는 돈을 벌고 할아버지의 일상에 늘 길조심과 건강을 기원하는 마음을 모은다. 따뜻한 세상 위에 시로서 따스한 마음 나누는 시인샘, 정종연 시인의 5원의 의미였습니다. 5원. 5원으로 뭐예요? 진짜 5원 이렇게 말하면은 정말 가치가 하찮게 느껴진대요. 이게 티끌 모아 태산이잖아요. 소중한 5원의 의미 들어봤습니다. 치정재 시인님은 들어오셨는데요. 예. 치정재 시인님은 5원 갖고 뭐 하세요? 뭐 할 수 있을까요?